올바른 샴푸법은 제가 진료를 보면서 여러분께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인데요. 올바른 샴푸법은 무엇인지, 머리는 아침에 감아야 되는지 저녁에 감아야 되는지, 그리고 두피를 위해서 어떤 샴푸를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물어보십니다. 특히 탈모 기능성 샴푸가 좋아요? 아니면 그냥 일반 샴푸가 좋아요? 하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답은 무조건 탈모약 십 년차 복용 중이고 시중에 나온 탈모 샴푸 사십 가지 넘게 써본 닥터모자이너 신성원장입니다. 오늘은 모발이식하고 있고 십 년째 탈모약 복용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샴푸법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샴푸법 관련된 중요한 내용을 총 정리해서 넣었고요. 핵심 내용만 정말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요즘처럼 더운 여름철에 샴푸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마지막에 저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꿀팁도 넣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샴푸한다고 탈모가 없어질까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저번 영상에서 탈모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건 탈모약밖에 없다고 설명드렸었는데요. 샴푸를 잘못하면 어떻게 되고 어떻게 하면 제대로 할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샴푸는 두피 환경과 모발에 도움을 주는 거지 탈모 치료는 아니라는 점 먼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매일 하고 있는 샴푸, 나한테 맞지 않는 방법으로 한다면 지루성 두피염이 생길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염증성 두피염이 생길 수 있어요. 어, 이게 그리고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샴푸를 어떻게 해야 두피에 도움이 될까요? 남자분들은 샴푸를 할 때 거품을 내고 바로 씻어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저도 그렇게 할 때도 있었어요. 샴푸가 두피에 작용해서 노폐물을 없애려면 작용할 시간을 충분히 줘야 되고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냥 머리카락만 정말 빨아내고 다 씻어내는 거죠. 저도 사실 군대 다녀온 이후로 거의 모발만 거품을 낸 뒤에 그냥 헹궈내기만 했었는데요. 제대로 된 샴푸법을 알고 나니까 두피에도 그렇고 모발에도 그렇고 훨씬 좋은 것을 느꼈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온수로 머리를 적셔줍니다. 미온수라고 하면 약간 생소한 단어로 생각될 수 있는데요. 미온수는 두피에 물이 닿았을 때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온도를 얘기해요. 대부분 두피에 물도 묻지 않은 상태에서 샴푸로 거품을 내서 감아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렇게 되면 샴푸가 충분히 작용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저도 어릴 때는 이렇게 샴푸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리고 대부분 피지를 잘 세척하려는 의도로 뜨거운 온도로 샴푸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뜨거운 온도 자체가 우리 두피에 자극이 돼서 두피염을 악화시키거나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손에 샴푸를 묻히고 먼저 거품을 충분히 내서 모발과 두피에 샴푸를 올려주세요. 두피를 긁으면서 거품을 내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되면 두피 장벽이 손상해 가서 자극이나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두피도 소중한 피부입니다. 손톱으로 긁지는 마시고 손끝으로 이렇게 살살 문질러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거품을 내고 최소 일, 이 분 동안은 두피에 있는 땀과 피지, 노폐물을 샴푸에 있는 성분들이 작용해서 없앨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단계에서 많은 분들이 어려우실 거예요. 거품만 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서 있기 조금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양치를 하거나 세안을 하면서 시간을 좀 줍니다. 네 번째는 샴푸 성분이 모두 잘 씻겨 나가도록 충분히 시간을 들여서 헹궈주세요. 헹굴 때도 미온수로 씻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모발을 말릴 때 반드시 시원한 바람으로 해주세요. 뜨거운 바람은 모발이 손상되거나 두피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시간이 없어서 뜨거운 바람으로 말려야 된다면 계속 위치를 바꾸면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머리를 반드시 다 말리고 주무세요. 두피염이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되는데요. 두피에 있는 균과 곰팡이들이 습한 환경에서 더 잘 번식하기 때문에 그대로 잠드시면 두피염이 악화되고 탈모가 심해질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베개 커버를 청결하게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베개 커버를 자주 세척해 주시지 않으시면 곰팡이나 세균이 두피에 영향을 주기 너무 좋겠죠. 자, 이제 올바른 샴푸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름철엔 어떤 게 다를까요? 여름철엔 땀도 많이 나고 피지 분비가 활발해집니다. 야외 활동도 많이 해서 저녁에 두피에 자극이 될 만한 노폐물이 두피에 많이 쌓일 수 있어요. 이런 노폐물이 있는 상태로 저녁에 잠들게 되면 여름철엔 특히나 여러 가지 균이나 곰팡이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됩니다. 그래서 꼭 저녁에 머리를 감아주시고 아침에도 좀 찝찝한 느낌이 드시면 출근하시기 전에 샤워하면서 머리를 감아주셔도 됩니다. 저도 하루에 두 번 감고 있는데요. 저녁엔 비교적 꼼꼼하게 감아주고 있고요. 아침에는 가볍게 샴푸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루에 두 번 샴푸를 하시는데 두피가 건조하고 자극이 된다면 저녁에 한 번만 샴푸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루를 보내고 두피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샴푸를 한 번만 해야 된다면 저녁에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탈모 샴푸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주로 유분이 많으시고 피지 분비가 활발하신 분들 중에서 두피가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세척이 잘 되는 그런 샴푸 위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두피가 민감하시고 건조하신 분들은 자극이 덜한 샴푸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두피에 자극이 될 수 있는 성분으로 sulfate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네, 유명한 샴푸들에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민감한 두피를 가지고 계시거나 지루성 두피염이 있으신 분들은 sulfate가 포함되지 않은 샴푸를 쓰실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두피가 민감하지 않고 유분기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sulfate가 포함된 세척력이 좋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 아내는 건조하고 민감한 두피라서 나이아신아마이드나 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는 샴푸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sulfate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샴푸라기보다 두피 타입에 맞는 샴푸를 사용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점 오늘 꼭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올바른 샴푸법으로 소중한 두피와 모발을 지키자. 두피 타입에 맞는 샴푸를 선택해야 된다. 여름철엔 땀과 피지 분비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헹군 뒤에 잠자기 전에 반드시 꼭 말리고 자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모발이식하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유익한 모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